커피와 함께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일. 커피의 기원과 역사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커피의 기원은 에티오피아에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구 세기에 사냥들이 야생 커피나무의 열매를 먹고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본 목동 칼디가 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이를 수도원의 수도승들에게 알려주었고 수도승들은 긴 기도를 위해 커피를 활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에티오피아에서 시작된 커피의 세계화 과정은 아라비아 반도를 거쳐 이루어졌습니다. 십오 세기에 아라비아에서 커피나무를 재배하게 되면서 커피가 유명해지기 시작했고 이후 이슬람 세계를 통해 북아프리카, 중동, 터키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십칠 세기에는 유럽으로, 그리고 유럽의 식민지를 통해 아메리카와 아시아로 전파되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커피의 이름 커피는 아라비아어의 카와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원래 와인을 의미했으나 후에 커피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터키어를 거쳐 카베, 그리고 이탈리아어로 카페가 되었고 이를 기반으로 영어의 카피, 한국어의 커피 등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최초의 커피숍은 십오 세기에 생겨났습니다. 이는 오늘날의 예멘 테림에 위치한 스프라라 에스유에프아이 수도원에서 처음으로 차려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커피숍은 사람들이 모여 대화를 나누고 음악을 듣고 체스를 하는 등의 사회적인 장소로 발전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에 밀접하게 들어와 있는 커피는 꽤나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답니다. 이. 여러분이 마시는 커피, 그것이 어떤 종류의 커피인지 아시나요? 커피의 주요 품종에는 아라비카와 로부스타가 있습니다. 아라비카는 커피 전체 생산량의 약 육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재배되는 커피 품종입니다. 높은 고도에서 재배되며 부드럽고 세련된 향미와 약간의 산미가 특징인 품종입니다. 로부스타는 아라비카에 비해 강한 내성을 가지고 있으며 낮은 고도에서도 잘 자라는 품종입니다. 쓴맛이 강하고 카페인 함량이 아라비카의 두 배가량 되는 품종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생산되는 커피 품종에는 각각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볼리비아의 높은 고도에서 생산되는 커피는 복합적인 향과 맛, 그리고 뛰어난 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캐러멜, 초콜릿, 견과류 등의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케냐의 커피는 풍부한 산미와 달콤한 과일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케냐 커피는 블랙커런트, 베리, 시트러스 등 다양한 과일 풍미와 함께 깔끔한 뒷맛이 특징입니다. 각 나라의 토양, 기후, 재배 방법 등은 커피의 향과 맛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동일한 품종이라 해도 생산지에 따라 그 맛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이 커피를 더욱 흥미롭고 매력적인 음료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다양한 종류의 커피를 통해 새로운 맛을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삼. 커피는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커피는 우리 몸에 다양한 효과를 미치는 음료입니다.
커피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산화를 방지해주어 노화를 지연시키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페인은 집중력을 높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단기 기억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우리의 뇌에서 행복 물질인 도파민을 촉진시킵니다. 이로 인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도하게 커피를 섭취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특히 저녁 늦게 커피를 마시면 잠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므로 과다 섭취 시 위염이나 위궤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커피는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세 잔에서 네 잔을 넘지 않는 것이 좋다고 권장됩니다. 물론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양은 달라질 수 있으니 자신의 상태에 맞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당한 양의 커피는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섭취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